예, 컨트리맨보다 덩치가 커진 클럽맨입니다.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미니 브랜드가 선택한 어떤 이 다양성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모델인데요. 이 덩치뿐만이 아니라 이 내부 곳곳에서도 그동안 미니의 독창적인 가치로 확립이 되어왔던 틀을 조금씩 깨버린 그런 혁신적인 변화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미니에서 덩치를 키운 파생 모델로 시작을 해서 이제는 기함의 의치로 승격한 클럽맨. 과연 이 파격적인 변신이 시장에서 통할 수 있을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 이 기존 모델과 비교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, 이 프리미엄 왜건이라는 장르에서 어떤 경쟁력을 갖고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예, 차체가 커지고 또 기함이라고 해도 미니는 여전히 작다, 이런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. 이 차체 길이를 보게 되면 기존 아, 삼 점 구육 미터에서 이 사 점 이오 미터로 무려 이십육 센티미터나 커졌는데요. 이 차체 크기의 변화를 읽기 쉬운 차폭과 또 휠 베이스도 이 각각 십일 점 칠 센티미터 그리고 십이 점 삼 센티미터나 넓어지고 길어졌습니다. 이 컨트리맨보다도, 어, 차체가 상당히 길어진 건데요. 예, 그런데도 아직 작다 이렇게 보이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 전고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이 전고를 보시게 되면 이 천사백사십일 밀리미터로 예전보다 높아지기는 했어도 일반적인 준중형 세단보다는 아직, 예, 상당히 낮은데요. 이런 차체 비율이 이 차체를 앙증맞고, 어, 또 당차 보이게, 예, 하고 있습니다. 예, 외관 전체를 구성하고 있는 작은 요소들도 이 미니의 전통적인 모습들을, 어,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요. 예, 동그란 헤드램프에 뒤로 살짝 기울여져 있는 루프라인만으로도 이 미니라는 걸 금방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적잖은 변화들도 있습니다. 우선 도어의 구성이 달라졌는데요. 이 운전석 쪽에 한 개, 예, 그리고 조수석 쪽은 뒤쪽 도어를 작게 만들었던 그런 구성에서 이제는, 어, 제대로 갖춰진 네 개의 측면 도어로, 예, 변경을 했습니다. 이 미니스럽지 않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뒷자리 활용성이나 또 오르고 타고, 어, 타고 내릴 때 예, 어떤 그 편리해졌다는 것만은 이 분명해 보입니다. 이 섭섭하지 말라고 그랬는지는 몰라도 이 트렁크 도어는 예전처럼 이 좌우로 열리는 어떤 스플릿, 예, 도어를, 예, 그대로, 예, 유지를 해놨습니다.
예, 또 다른 변화는 바로 뒤쪽에 있습니다. 예, 가장 뚜렷한 클럽맨의 변화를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세로형이었던 테일 램프를 이 와이드한 가로형, 이 직사각형으로 바꿨는데, 이것 하나만으로도 예, 클럽맨의 어떤 그 분위기를 예, 조금 다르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각 필러브의 어떤 그 디자인이나 이 경사각도 이 조금씩 예, 달라진 어떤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. 예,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커진 덩치만큼 이 공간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체감이 바로 됩니다. 이 예전보다 무릎이나 또 이 머리 공간에 확실하게 여유가 더 있다는 것이 느껴지고요. 이 또 숄더룸이라고 하죠. 이 옆쪽으로 보이는 공간도 상당히 넉넉한 편입니다. 뒷좌석은 활용성과 편의성이 매우 뛰어납니다. 등받이 각도를 이 단계로 조절할 수 있도록 한 것이 가장 먼저 눈에 띄는데요. 어, 이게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보다는 이 트렁크 공간 활용에 더 용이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저렇게 해봐도 앉는 자세에 뭐 큰 어떤 그런 변화는 없고 오히려 불편해지는 것 같거든요. 그럼 트렁크 용량 얼마나 되는 건가 하고 한번 봤더니 이 기본이 삼백육십 리터고요. 이렇게 원터치로 예, 이 열 시트를 젖히게 되면 예, 천이백오십 리터로 늘어납니다. 트렁크 도어는 어, 스마트 시스템이 적용돼서 이 키를 갖고 예, 범퍼 아래쪽에 발을 갖다 대면 자동으로 열리니까 이 무거운 짐을 들고 있을 때 예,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예, 운전석에 앉았습니다. 어, 미니는 이 시트 포지션이 아주 낮죠. 그래서 이 차하고 밀착되는 느낌, 또 일체감 이런 것들이 아주 좋습니다. 인테리어를 구성하고 있는 대부분도 이 별로 어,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. 예, 기본적으로 센터 fascia와 클러스터는 둥근 원을 메인으로 디자인됐고, 이 toggle 스위치 이런 것들이 그대로 있는데요. 이 조금 달라진 것이 있다면, 예, 동그란 테두리를 갖고 있는 이 모니터를 이 센터 fascia와 분리해 놨고, 또 에어 벤트라고 하죠. 이 에어컨이나 히터 바람이 나오는 이 송풍구도 원형에서 사각형으로 이 모습을 바꿔놨습니다.
그런데 왜 그랬죠? 이게 굳이 모양을 어, 바꿀 필요가 전혀 없는 것 같거든요. 이 뭐 대시보드의 어떤 디자인이 바뀐 것도 아니고 이런 것들은 예전 그대로 놔뒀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, 예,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시트는 기본적으로 이 버킷 타입의 허벅지를 예, 따로 또 이 받쳐주기 때문에 이 몸이 푹 잠길 정도로 이 신체를 아주 잘 잡아줍니다. 이 저는 시승을 하면서 이 시트를 유독 꼼꼼하게 살펴보는 편인데요. 예, 시트에 따라서 운전 피로도가 다르고 특히 안전과도 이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. 이 운전 중 선회를 할 때 이 자세가 무너지면 이 사고로 직결되고 피곤한 운전이 얼마나 위험한지는 다 알고 계실 텐데요. 그렇기 때문에 차량을 고르실 때도 이 시트에 특히 많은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. 이 참고로 시트는 개인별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기준을 제시하기는 좀 어려운데요. 이 자신이 편하다고 느끼는 무릎 위에 이 클럽맨처럼 버킷이나 이 장단지 부분을 받쳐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면 예, 더 좋겠죠. 여러 가지 편의 기능하고 운전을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도 예, 눈에 보입니다. 예, 스포츠, 미드, 그리고 그린으로 운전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예, 기어 노브 바로 뒤에 있는데요. 이 조작감이 아주 좋습니다. 이 버튼 같은 걸로 이 간단하고 편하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직관적인 것들이 어떻게 보면 미니의 재미 가운데 하나로 보면 되겠습니다. 이 bmw 차종에서도 볼 수 있는 이 다이얼 방식의 어떤 iDrive 컨트롤러도 보이네요. 예, 원형 센터 fascia에는 이 오디오하고 비상등 버튼이 아래 위로 보이고 또 주행 정보나 예, 또 차량 설정 그리고 내비게이션 화면이 있는데 이 배경색이 연두색이라고 하나요? 이 형광색이라서 그런지 꼭 스타워즈 같은 에스에프 영화에서 나오는 예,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이 목적지 설정을 포함해서 이런저런 정보에 접근하는 거는 여전히 좀 불편합니다. 예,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예, 보이고요. 어, 보이스 컨트롤, 또 auto start and stop 같은 어, 사양들도 적용이 됐습니다. 에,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에, 이 스위치로 예, 조작을 하면 예, 주행 중에도 보이지 않게 예, 감춰 놓을 수도 있고요. 예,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. 예, 또 나오고요. 예, 이렇게 편한 대로 예, 정보창을 띄우거나 또 감출 수가 있다는 것도 어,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시동 버튼이 아주 독특하죠. 이 다른 toggle 버튼들하고 컨셉을 맞춰놨는데 붉은색으로 바로 눈에 띄게 해놨습니다. 이제 예, 시동을 한번 걸고 예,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시승차는 그 이 점 영 리터 엔진을 올린, 예, 클럽맨 쿠퍼 S 모델입니다. 직렬 사 기통 밸브트로닉, 예, 트윈 파워 터보 엔진인데, 이 최고 출력이 백구십이 마력이고 이 최대 토크는 예, 이십팔 점 육 킬로그램 엠의 예, 성능을 발휘합니다. 이 출력이나 토크 수치는 예, 뭐 어떤 다른 경쟁 모델하고 비교하면, 그리고 동급 모델의 어떤 그런 성능, 이 터보를 올린 어떤 그런 모델들과 비교하면 뭐 그렇게 특별하게 뛰어나다 뭐 이런 수준은 아닌 것 같은데요. 예, 최고 속도는 이백이십팔 킬로미터까지 낼 수 있고, 이 정지 상태에서 출발하면 칠 점 일 초 만에 이 백 킬로미터를 찍습니다. 하지만 뭐 실제 이 제로백을 한번 실험을 해본, 어, 영상에서는 이보다 약간 길게 나타났는데요. 일단 엔진 제어는 마음에 드실 겁니다. 이런 좋은 성능이 달릴 때 어떤 재미를 줄지 좀 궁금한데요. 예, 출발은 아주 부드럽습니다. 가솔린 엔진이고 또 두 개의 작은, 예, 터보가 달려있는 만큼 아주 힘찬 발진 능력을 보여줍니다. 이 터보 장치는 배기량을 줄이고도 이 동력 성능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환경 규제에 대응해서 이 downsizing이 절실한 그런 업체들이 가장 선호하는 그런 기술인데요. 예, 클럽맨은 솔직히 downsizing 개념보다는 달리는 능력, 그러니까 엔진 파워를 높이는 데 주력을 했습니다. 사실 이 점 영 엔진보다 배기량이 낮은 일 점 육 리터짜리 터보 엔진도 이만한 수준의 출력이나 토크를 내는 것들이 상당히 있기 때문인데요. 이 같은 이 점 영 터보로 비교를 하면 이것보다 훨씬 더 높은 동력 성능을 갖고 있는 모델도, 예, 많이 있습니다. 아, 대신에 이 천이백오십 알피엠부터 시작하는 최대 토크가 아주 빠른 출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이 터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성수, 어, 속도가 상승할 때 나타나는 이 터보렉도 아주 잘 잡았습니다. 이 아주 경쾌하게 반응을 하는 맛도 이 미니가 아니면 즐길 수 없는 그런 쾌감인 것 같습니다. 예, 차체가 커지고 또 중량도 늘어나면서 이 주행 중 차체 안정감에 어떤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미리 했었는데요.
예, 그런 걱정은 괜히 한 것 같습니다. 뭔가 하나로 잘 뭉쳐진 것처럼 이 운전자까지 포함해서요, 이 견고하게 이 차체 균형을 잘 잡아줍니다. 이 라이드나, 아, 라이드나 이 핸들링이 그만큼 만족스럽다는 건데요. 이 차선을 변경하거나 급선회를 할 때도 이 조금도 예, 차체가 흔들리지 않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네요. 예, 차체 안정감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첨단 장치 그리고 소재들이 사용이 됐는데요. 예, 우선 필요에 따라서 이 전륜과 후륜에 각각 다른 제동력을 주는 dynamic stability control, 이 급선회를 할 때 슬립을 감지해서 필요한 부분에 differential control도 조향력을 높여주는 에, dynamic traction control이 완벽하게 이 차체 균형을 유지해 줍니다. 이 독립적으로 반응하는 multi-link rear axle, 그리고 전륜에는 single link spring strut으로 차체 전후 좌우 흔들림까지 잘 잡아놨는데요. 이 십팔 인치 run-flat 타이어가 지면을 움켜쥐고 달리는 맛도 아주 좋습니다. 이 승차감 얘기하면 미니는 늘 미니만의 이 독특한 승차감을 즐겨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뭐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. 로드 노이즈도 제법 들리고 또 풍절음도 있고요. 또 run-flat 타이어의 그 단단한 sidewall도 승차감을 좋게 하는 데는 예, 별로 도움이 된 것 같지 않네요. 그런데요, 미니는 이렇게 달리는 것이 예, 미니의 어떤 맛인 것 같습니다. 이 적당한 어떤 기계적인 맛도 있고요. 또 스포츠 모드에서 더 앙칼지게 들리는 그 배기 사운드, 또 운전자와 완벽하게 일체감을 느끼게 해주는 예, 질감, 뭐 이런 것들이 미니를 아주 특별한 차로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. 예, 시승을 마쳤습니다. 이 총평을 하자면 아주 그 작았던 미니가 이 조금 커졌고, 또 소소한 부분에서 전통을 깨기는 했지만 어, 자기만의 색깔은 아주 분명하게 갖고 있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반면에 천사백칠십 킬로그램의 중량을 가진, 어, 컨트리맨보다 이 무게가 무거워졌는데도 불구하고 이 동력 성능이 비슷하다 보니까 이 달릴 때 이 끈기가 조금 부족하고 또 차체 놀림의 경쾌함이 이 다소 떨어진다는 점은 예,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아, 하지만 그래도 미니는 미니입니다. 예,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흥식 기자였습니다.